토닥, 토닥. 내 몸처럼 토닥토닥 속이 불편할 때 사혈로. 속이 불편해요. 맛있다고 욕심부려서 많이 먹거나 몸이 피곤해서 소화력이 떨어질 때 혹은 스트레스로 체한 경험이 다들 있으실 거예요. 가슴 아래 명치 부분 아래로 소화가 잘 안 되고 가득 찬 느낌이 들고 더부룩한 것을 심하만이라고 하는데요. 이럴 땐 소상혈과 소택혈을 사혈해주세요. 준비물은 사혈기와 안에 들어갈 바늘, 란셋, 그리고 피 닦을 솜이나 화장지가 있으면 되는데 이때는 화장지가 좋아요. 피를 일부러 조금 짜내니까요. 소상은 엄지손가락 바깥쪽인데 손톱 옆선과 아래선을 그어 만나는 점입니다. 사혈하기 전에 손톱으로 자극을 준 후 톡하면 조금 덜 아픕니다. 손톱 자극이 좀 아플 수도 있어요. 피를 조금 짜냅니다. 피를 훑어내기도 하고 손가락 아랫면을 같이 눌러주면 피가 좀 더 잘 나옵니다. 소택은 새끼손가락 바깥쪽인데 여기도 옆과 아래 선을 그어 만나는 자리입니다. 체력이 약해서 등이 웅크러져 있으면 속이 늘 불편하죠. 이럴 땐 사혈도 좋지만 평소에 자세를 바로 해보세요. 가슴을 들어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가슴과 등을 펴고 턱을 당기고 목에 힘을 빼고 뒷목을 늘려주며 귀가 어깨선보다 뒤로 갈 때까지 머리를 뒤로 이동시킵니다. 이렇게 하면 이중턱이 됩니다. 열 번을 셉니다. 이 동작을 자주 해보세요.
머리도 맑아지고 등도 잘 펴져서 몸이 편해질 거예요. 이제 속이 불편하면 언제든지 소상혈과 소택혈을 사혈해주세요. 그럼 찡그려졌던 얼굴이 이렇게 됩니다. 내 몸처럼 토닥토닥 위로와 회복이 있는 채널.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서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